아, 네, 다음 무대는요. 그게 이제 남성분들의 마음을 흔들었으니 이제 여성분들의 마음도 흔들어놔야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 친구들을 소개하자면, 네, 작년 호반에서도 방탄소년단의 쩌로를 쳐가지고, 네, 여성분들의 마음을 흔들었던 친구들인데, 이번 연도에는 방탄소년단의 아이돌과 Lie를 춘다고 합니다.
네, 대성고 방탄소년단의 무대 바로 보러 가시죠.
내게 말해 너의 달콤한 미소 내게 말해 속삭이듯 내 귓가에 말해 Don't be like a prey, smooth like a snake. 벗어나고 싶은데 내게서 떠나 떠나 떠나줘. 내게서 떠나 떠나줘. 뭐라도 나를 날 구해줘. 도망쳐봐도 거짓 속에 빠져있어. 숨겨놨던 날 찾아줘. 이 거짓 속에 헤어날 수 없어. 웃음을 돌려줘. 겁이 이 지옥에서 날 꺼내줘. 이 고통에서 헤어날 수 없어. 나를 구해줘.
Can't call me artist, can't call me idol. 아니 어떤 다른 뭐라 해도 I don't care. I'm proud of it. 난 잘 없네. 너무 I run that. 나는 항상 나의 별. 난 전혀 신경 쓰지 않네. 난 역할은 나야. 그 이유가 뭐든 간에 I know what I am. I know what I want. Never gon' change. Never gon' change.
너는 찾아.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Face 마치 03A 때론 superhero가 돼 보는 대로 yeah I'm Batman.
24시간이 접시간에 내게 사실 I do my thing, I do my thing. I love myself.
I love myself. I love my family, 내 손 안에 몇십 명의 내가 있어. 오늘도 다른 날 맞이해. 어차피 전부 다 나에게 고민보다 네게 달리게. Running man, running man, running man.
어쩌고 저쩌고 떠들어 Talk, talk, talk.
Do what I do, 그게 넌 너가 잘 알아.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You can stop me loving myself.
I'm
So fine wherever I go. 그렇게 멀리 돌아가도 it's okay. I love myself. It's okay. 이 순간 행복해.
와, 진짜 남자인 저마저도 반할 것 같네요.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네, 저도 감탄사가 끊이지 않던 무대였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이렇게 넋을 놓고 즐기다 보니 벌써 호반축전의 마지막 무대가 다가왔습니다.
네, 하지만 마지막 무대인 만큼 대성고의 명물인 댄디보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 친구들이 이 무대를 위해서 엄청 오랜 시간 동안 고생해 왔고요. 네, 이제 이 친구들이랑 같이 사진을 찍고 싶으시면 네, 개인적으로 만나서 사진 찍으시고.
예. 예. 네, 만지고 싶으셔도 네, 개인적으로 만나서 네, 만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무대의 진행은 지도교사이신 김동우 선생님께서 진행하시기 때문에 저희는 곧 이따 만나죠. 김동우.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2부 오프닝 무대의 그놈 김동우입니다. 원래 인사가 이게 아니었는데 우리 영상을 만들어준 학생들이 너무 악마의 편집을 잘해주셔가지고 또 다시 한번 저의 존재가 부각이 되었네요. 너무 고마우니까 우리 영상을 만들어준 학생들은 내일 길고 딱딱하고 새까만 것을 준비해서 방송실에서 만나요. 자, 댄디보이 선발대회는 저희 대성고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틈틈이 자신의 신체를 가꾸고 단련시켜서 여러분들 앞에 서게 된 자리입니다. 다소 부족한 부분이 있더라도 여러분들이 힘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댄디보이 대회를 진행하기 전에 두 가지 퍼포먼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주의사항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